미국 주식 투자하고 싶은데 S&P 오백, 나스닥 혼란스러운 ETF 시장, 제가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ETF 투자 전에 꼭 알아야 할 딱 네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지수가 뭘까요? 두 번째, 어떻게 사야 하나요? 세 번째, 어디서 사죠? 네 번째, 어떻게 고르나요? 자, 이것만 알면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수가 뭘까요? 자, 지수 어려워 보이죠? 근데 이거 진짜 쉽습니다. 지수는 주식들의 성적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유하자면요, 학교에서 우리 반 평균 점수를 내잖아요. 지수도 똑같아요. 이 시장에 있는 회사들 평균적으로 이 정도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 그게 바로 지수입니다. 한국의 지수부터 살펴볼게요. 코스피 이백, 한국 대기업 이백 곳의 성적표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차. 여러분들이 이름만 들으면 아는 그 기업들. 쉽게 말하면 한국 일 등 기업들 모음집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이건 한국 중소벤처기업 성적표고요. 코스피보다는 작지만 성장 가능성이 큰 기업들이죠. 한국의 신생 기업들 모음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미국으로 가볼게요. S&P 오백, 미국 대기업 오백 개의 성적표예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 구글 등 여러분들이 아는 그 회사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한국의 코스피 이백이 이제 미국으로 가면은 S&P 오백인 거죠. 숫자와 기업들이 다를 뿐 그 개념과 성격은 같습니다. 그 다음 나스닥. 이건 미국 기술기업 중심인데요. 구글, 메타, 아마존, 넷플릭스 등 T기업 모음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징이 뭐냐면 S&P 오백보다는 더 흔들려요. 변동성이 크죠. 대신에 성장성도 그만큼 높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한국의 코스피가 미국의 에스앤피와 비슷한 성격이고요. 한국의 코스닥이 미국의 나스닥과 성격이 비슷합니다. 끝자리로 외우시면 돼요. 피피, 닥닥 이렇게요. 네, 그러면 선생님 뭘 사야 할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저는 S&P 오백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첫째, 자동 분산 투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 개의 기업 중에 한 곳이 망해도 나머지 사백구십구 개가 커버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이죠? 그 다음 두 번째, 미국 경제 전체를 담고 있어요. D, 금융, 제조, 헬스케어 등 골고루 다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이 S&P 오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안정성과 성장성의 균형인데요. 나스닥보다는 덜 흔들리고 코스피보다는 더 성장합니다. 나스닥은요, 에스앤피 오백에 익숙해진 다음에 추가하시는 게 조금 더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이제 지수는 주식들의 평균 성적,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 대표 오백 기업, 나스닥 미국 아이티 기업 중심. 자, 그러면 초보는 에스앤피 오백부터. 자, 그러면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 뭔지는 아셨죠? 그럼 다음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일 헷갈려 하는 거 하나를 짚고 갈 건데요. 삼성증권, 삼성자산운용, 뭐 KODEX 등등등등 다 삼성 거라는데 그게 뭔지 뭐가 뭔지 잘 모르시겠죠? 걱정 마세요. 제가 딱 네 가지로 설명드릴게요. 이티에프는 초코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들 초코파이를 사러 마트에 간다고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마트에 가서 과자 회사가 만든 초코파이를 사겠죠. 마찬가지입니다. 투자자인 여러분들이 증권사라는 마트에 가서 자산운용사가 만든 상품인 이티에프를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깔끔할까요? 그러면 많이들 헷갈리는 게 이 증권사랑 자산운용사인데요. 증권사가 삼성이라고 삼성 계열의 자산운용사가 만든 상품만 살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이마트에서도 다양한 물건을 팔듯이 증권사에서도 여러 회사가 만든 이티에프 상품을 팔기 때문에 증권사가 어디든 간에 다양한 이티에프를 살 수 있습니다. 마트와 과자회사는 완전히 다른 개념인 것처럼요. 이제는 알겠어요. 미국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를 하겠어요. 그렇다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요. 미국에서 직접 사는 거예요. 뭐 브이오오, 스파이 이런 게 미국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이름인데요. 여러분들 이걸 사려면 새벽에 일어나셔야 돼요. 왜냐하면 미국이 낮을 때 한국은 새벽이니까요. 그리고 달러가 필요합니다. 미국에서 사고 팔려면 당연히 달러 환전이 필수겠죠. 그 다음에 아이에스에이나 연금 계좌는 국내 상품만 살 수 있기 때문에 어, 미국에서 만든 이티에프는 여기에 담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국내 마트, 즉 국내 증권사에서 사는 방법 있습니다. 뭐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이나 KODEX 미국 에스앤피 오백 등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국내 상장 이티에프가 있어요. 이건 새벽에 일어나지 않고 주간에 거래가 가능하고요. 달러 환전 필요 없습니다. 원화로 바로 결제 가능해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아이에스에이랑 연금 계좌에서 살 수 있어서 절세 효과를 볼 수 있죠. 정말 정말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미국에서 직접 사는 건요, 아마존 직구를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선택지 엄청 많죠? 수천 개 상품, 좀 더 싸게 살 수도 있고요. 하지만 영어도 필요하고 배송도 기다려야 되고 환율 계산도 복잡하고 등등등 단점도 있습니다. 그에 비해 한국 이티에프는 쿠팡을 생각하시면 돼요. 뭐 미국 아마존에 비해서 선택지는 조금 적을지 몰라도 주요 제품들은 다 있어요. 한국어, 당일 배송, 간편함, 원화로 편하게 결제가 가능하고 아이에스에이 연금 계좌 활용 가능해서 절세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선택의 폭이 상대적으로 적다. 이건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초보자라면 저는 한국에 상장한 해외 이티에프, 즉 S&P 오백 이티에프를 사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첫 번째로 거래 시간이 편합니다. 새벽에 안 일어나도 되고요. 그런 다음에 환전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원화로 바로 투자 가능하고, 그 다음 아이에스에이 연금 계좌를 활용해서 절세 혜택을 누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정보 확인이 쉬워서 한국어 뉴스나 커뮤니티 등에서 쉬운 정보들을 접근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 직접 투자하기 위해서는요, 한국 이티에프로 조금 익숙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미국 계좌를 트셔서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세금 얘기 나온 김에 간단히 정리하고 갈게요. 어, 이건 대표적인 경우를 단순화한 거라서 실제 상품, 계좌, 연도에 따라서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매매 차익. 미국 직접 투자하면요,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비과세지만 그 이상은 이십이 퍼센트의 양도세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분배금도 미국에 십오 퍼센트 원천 징수해야 되고요. 아이에스에이 계좌나 연금 계좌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에 비해 이제 국내 상장 이티에프는 매매 차익은 일반적으로는 비과세고요. 배당소득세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이백에서 사백만 원까지는 비과세, 연금 계좌도 과세이연 혜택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에스에이나 연금 계좌는요, 금융사마다 취급 상품이나 세제 안내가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어서요. 실제 가입하기 전에 상품 설명서랑 세제 안내문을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이제 한국 이티에프 사야겠다는 생각이 드셨어요. 근데 검색을 하면 코덱스도 보이고 타이거도 보이고 에이스도 보이고 다 똑같은 S&P 오백인데 아, 왜 이렇게 많아? 뭐 선택해야 되지? 걱정 마세요. 딱 세 가지만 체크하자고요. 제일 첫 번째, 거래량입니다. 이게 일 순위예요. 왜 중요하냐면요. 거래량이 많다는 건 사고 파는 사람이 많다 이거라서 거래량이 적으면 팔고 싶을 때 제값을 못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기준으로 선택하세요. 일일 거래대금 백억 이상, 순자산 천억 이상. 확인 방법은 네이버 증권이나 아니면 이티에프 체크 들어가서 거래대금 보시면 바로 나옵니다.
뭐 쉽게 비유하면 이티에프 거래량 많은 건 강남역 카페고요. 이제 사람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팔립니다. 근데 거래량 적은 이티에프는 뭐 시골에 있는 카페, 손님이 없어서 문을 닫을 수도 있죠. 그리고 손님이 없으니까 커피를 팔려면 가격을 깎아야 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 순위는요, 수수료인데요. 여기에는 함정이 있어요. 업계 최저 수수료라면서 막 영 점 영일 퍼센트 이렇게 홍보를 해도 실제로는 영 점 일오나 영 점 이삼 퍼센트, 열다섯 배, 뭐 스물세 배 이렇게 내고 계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요, 이티에프 광고는 빙산의 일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총 보수가 업계 최저라고 해도 기타 비용이나 매매 중개 수수료가 포함될 수 있어서 실제로는 실부담 비용이 훨씬 더 늘어날 수 있거든요. 이럴 때는 이티에프 체크라는 어플이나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셔서 원하는 이티에프 검색하시고 실부담 비용 확인하셔야 됩니다. 기준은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이영 퍼센트 사이면 합격이고요. 영 점 이오 퍼센트 넘으면 조금 다시 생각해 보세요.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수수료 영 점 영오 퍼센트 차이보다 거래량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영 점 일오 퍼센트랑 영 점 이영 퍼센트 차이로 고민하다가 거래량 더 적은 이티에프 사면 팔 때 손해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거래량이고 그 다음에 수수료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브랜드는 정말 거래량하고 수수료까지 다 비교했는데 고만고만하다. 그러면 내가 생각하기에 이거 많이 들어본 것 같아 하는 쪽을 선택하시면 돼요. 자, 정리할게요. 지수는 어떤 거 제가 추천드렸죠? S&P 오백 추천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대표 기업 오백 개의 성적표이기 때문에 초보자에게 안정성과 성장성 면에서 적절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티에프 사는 구조는 증권사에서 자산운용사가 만든 이티에프를 사는 것이라고 비유를 통해 설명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서 사냐? 미국하고 한국에서 사는 거 비교해 드렸는데 어, 저라면 국내에 상장한 이티에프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떻게 고를까요? 자, 일 순위 거래량, 이 순위 수수료, 삼 순위 브랜드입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여러분들이 이티에프를 검색했을 때 다양한 전문 용어들이 나오는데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암호 같은 용어들을 완벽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옆반헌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